이 할머니도 나이가 팔십구 살이라도 아직까지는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그 할머니가 해군 보급창 보급과 타이피스트를 다닐 때는 내 별명이 마산 유디티였어.
네. 예. <laughs>
예, 엄청 그 싸나웠지 할머니가.
네.
근데 지금도 그 아주 그 열정이 아주 그저 조금 늙어서 조금 그냥 사라졌지만 그래도 아주 옛날에 그 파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로 유튜브만 계속 열어봐요. 월남전에 대해서. 근데 이제 김성웅 씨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조금만, 이제 조금만 그냥 내가 그냥 기분이 담아놨어. 김성웅이니까.
예.
응? 그리고 그게 그 정진호 구속되고 그 나쁜 인간들 월남돈 빨아먹고 말이야.
네.
응?
예.
그냥 쇠고랑 타고 한 가지 미스터 예, 근데 한 가지, 한 가지만 이야기해 줄게.
고엽제도 마찬가지고요. 예.
월남돈이 얼마나 무서운지 압니까? 월남에 억울하게 간 그냥 영혼들이 다 그냥 안, 주, 안 줍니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내가 이번에, 내가 이번에 그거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그냥 박영, 박우영 피디가 삼삼공 날, 그 추운 날에 날씨도, 음, 괴상한 날씨였다.
네.
이렇게 할 때 내가 그 유튜브 올려놨습니다. 왜냐면, 그날 그거 날씨가 갑자기 눈, 눈하고 눈비가 섞여 올 때 보통 날씨는 아니었거든.
네. 예, 예. 음사양했죠. 예.
그거는 우리 그거 억울해 돌아간 영혼들이 우리처럼 올라갈 때 우리하고 같이 행진한 거예요. 영혼들이 와, 내려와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내 그거를 내가 그냥 유튜브 올려놨잖아. 그냥 그대로.
예.
그날은 우리 영혼들이 같이 따라서 올라갔으니까 그날은, 어? 그냥 그, 그 날이 보통 날은 아니다.
네, 맞습니다.
내 그 유튜브 올려놨습니다.
예.
올려놓고, 음, 우리 월남 돈 먹은 인간들 다 그냥 제 명대로 못 살아요.
예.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선벌받을 거예요.
옛날에 이어보고, 그거 많은 돈 제가 자주우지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자주우지 하다가 그 딸들, 최순실 딸들이,
네.
그러니까 그 아들, 그는 못 들었습니까? 그거, 그래, 그거 최태민도 죽었잖아요.
예, 예.
그래, 그래, 최태민이가 왜 죽었는지를 그거 아들이 그냥 고발했잖아요. 최, 최순실, 그 최태민 그놈도 그 월남돈 짜.
그니까요.
그랬는데, 그 돈 가간 게 또 누구냐 아들 아닙니까? 예, 예.
뭐, 백, 백담사 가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놈, 그 연놈들이 또 월남돈 짜박아 가고 감방에 있죠.
네. 예.
다 그 돈, 그 돈이 무서운 돈이에요.
예, 맞습니다. 그 연루된 사람들 다 깜빵에 지금 가 있잖아요.
예, 그 돈을, 예, 예, 다 그냥 그런 돈을 조금이라도 만져본 인간들은 다 천벌을 받아가 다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는 거야.
네. 네네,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영혼들이요. 그냥 이 세상에 없지만 그냥 사라진 거 아니에요. 원한을 품고 있을 거야.
네.
응?
맞습니다.
예, 이번에 문 대통령이 그거를 인식을 한다면 우리 이번에는 이 돈을 해줘야 돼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엔지오 서영수 회장님이 해결 좀 될 것만 같죠?
네네.
예, 하여튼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할머니 휴대폰으로 그거 아까 그 창원의 미망인, 어 이제 그 또 한 분은 또 그냥 또 서울의 미망인이죠.
네. 예. 그리고 제가 인천에, 인천의 미민분도 나이가, 나이가 고령이신데, 그분이 지금 되게 열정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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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몸 불편하신.
아이고 그래 그래 당 그게 제가 본 거예요.
예,
우리 이번에 십팔, 사월 십팔 일 날 피우진 만나러 간다고 우리 지금 야 한복을 하얀 소복을 준비하고 있어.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 그분, 그 인천 그분 제가, 어, 바로 연락드려가지고,
그 소식 들었지? 예, 그, 응, 응. 예, 그 연락해보고, 요, 울산에 그거, 예, 울산에 미망인인 그 할머니를, 그래, 전화를 해보고, 우리는 지금 이제 광주, 부산, 뭐, 여기저기 다 통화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전국을 다 끌어 모아야 돼.
예, 예. 통화하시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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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맞습니다.
알겠죠?
예,
예, 우리 그거 삼 세대 전진우 씨가 그 역할을 많이 해주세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번에는 꼭 그 돈을 받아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고, 예, 이 좋은 세상에, 예, 이 좋은 세상에 좋은 일만 하다가 가야 됩니다.
이게 다시 못 올 기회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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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알겠죠?
네네.
예, 그, 예, 그러니까 내가 왜 박정희 그렇게 갖고, 최민 그렇게 죽었고, 그 돈에 다음, 다음 또 삼 세대 땅에 들어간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는 우리 월남 돈을 함부로 먹, 먹으면 안 되는 돈이야.
예, 맞습니다.
예, 그 돈은 우리 가족이 다 가져가야 되니까 우리 열심히 합시다.
네,
예, 그리고 종종 할머니한테 전화 좀 주세요.
예, 예, 그럴게요.
예, 그래갖고 이제 연꽃 할머니 한번 들어주시고, 음, 나도, 그래, 이제 우리 천준호 씨, 천준호 씨하고 통화를 하게 되고, 아, 좀 또 내가 또 힘이 또 조금 더 생기는 것만 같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세들하고, 예, 예.
예.
내가 오늘 통화를 해가, 예, 오늘 통화를 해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힘내십시오. 예, 예, 예.
예, 내 번호 거기 떠줘.
감사합니다.
나는, 나는, 나는 천준호 휴대폰 나 입력대가 있어.
네네.
예, 연꽃 할머니, 예.
조남이, 조남이 어떻게 영권하라고 할까요? 아니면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아니, 이름, 김정옥, 발을 정자 곱수로 옥자라도, 예, 그냥 박, 그냥 박우영 씨는 내한테 카톡 올 때는 우리 연꽃 할머니 말고 연꽃 소녀로 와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보고 너무 열정이 넘친다고 연꽃 소녀님 이래가지고 댓글도 많이 달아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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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이름은 김정옥이라 바를 정자 구슬 옥자인데 여자들은 원래 바를 정을 쓰면 안 된대요.
예. 아,
굉장히 그게 겁나는 이름이래.
어,
근데 우리 어머니 옛날에 왜 나를 바를 정자 구슬 옥을 지났는지 정옥이.
예,
네, 아주 그냥 막 그대로 막 정직하게 그냥 막 그냥 구슬이 그냥 굴러가기 때문에 아주 누가 하나 잘못한 거 있으면 그거는 바로 평화리야.
어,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별명이 마산유지치였어.
<laughs>
예, 알겠죠?
네,
음, 그러니까는 나하고 종종 카톡도 주고, 예, 그냥 좀 연락 주고, 그냥 각, 각 지방에 아는 미망인들하고 좀 연락해가지고, 요 울산의 미망인하고 좀 통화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오늘 장시간 고마워. 전화로 줘서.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또, 그냥 또 연락 줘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네, 네, 네.